자, 비티입니다. 이건 유월 모의고사 고삼 삼십사 번 빈칸 추론 문제죠. 뭐 보자고요. One word, 한 단어가, 한 단어, 어떤 한 단어가 is associated with, be associated with가 뭐뭐랑 관련이 있다는 소리죠. 뭐뭐랑 관련이 있다는 소리고요. associate에서 관련시키다 이런 단어들, 명사 뭐 association에서 협회나 이런 단체 이런 것들 가르치기도 하죠. 그래서 be associated with, 뭐뭐랑 관련이 있다. 즉, 한 단어가 그것도 inextricably. extricate라고 동사가 있죠. 뭐 해방시키다, 분리시키다 해서 뭐, 이 extricable, 분리할 수 있는, inextricable 해서 뭐 분리할 수 없는, 불가피한 이런 단어도 있죠. inextricable에서 inextricably 밑에 있을 텐데 단어. 여기 있죠. 뭐, 뗄 수 없게, 풀 수 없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은 뭐 불가분하게, 즉 뗄 수 없는 한 단어가 있다는 거죠. 뭐랑? 어떤 이 geography, geography가 지리학이라는 소리죠. 이런 지리학이랑 geology라고 비슷하게 생긴 단어들인데 그건 지질학을 얘기하는 거잖아. 즉 지리학이랑 inextricably, 이렇게 불가피하게 어떻게 보면 is associated with, 즉 불가분하게 연결되어 있는, 뗄래야 뗄 수 없게 연결되어 있는 one word, 한 단어가 있다는 거. 그 한 단어가 뭔데? Where, 어디라는 거, 어디. That is because, 그건 왜 그런데, 그 where라는 그 단어가 이런 지리학이랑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관계가 가지고 있다는 이게 왜 그런데? 이 geography가 어디서 시작하기 때문에 premise, 어떤 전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전제라는 건 미리 어떤 전제 조건 이런 같은 거죠. 어떤 전제? That, 뭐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겠죠. 뒤에 완전 문장에서 it matters. 중요하, it matter가 동사로 쓰면 중요하다는 소리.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고. 이런 것도 each 가져올 거고, 이 의문사 where 이하가 진주어겠죠. 이 명사들이. Where something take place on Earth's surface. Take place 이런 단어 왜 자동사로 일어나다 발생하다 해서 뭐 happen 이런 단어랑 비슷한 말이잖아. 뭔가가 지구상 표면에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즉 뭔가가 지구의 surface, 이 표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그 전제에서 이런 geography, 지리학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지리학이랑 이 where, 어디라는 이 단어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어떤 관계라는 거예요. The key questions are not simply where question. 핵심적인 질문은 단순히 어디에서라는 그런 어떤 question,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though가 이렇게 부사로 쓰면 그러나, 그렇지만, 그렇지만 핵심적인 질문은 단순히 어디에서라는 그게 아니라는 거. 그럼 뭔데? 네, 그 핵심적인 질문들은 why there, 왜 거기에서 그리고 so what? 그래서 뭐? 무슨, 그래서 왜? 거기에서 어떤 일이 나면 그래서 뭐가 무슨 의미냐? 이런 어떤 그런 게 핵심적인 질문이야. 핵심적인 질문은 단순히 어디에서란 장소를, 묻- 장소만 묻는 게 아니고 왜 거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so what? 그래서 이런, 그런 일이 일어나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 뭐 그런 게 결국은 key questions, 핵심적인 질문이란 거예요. 그래서 getting to such questions, 그런 어떤 질문에 도달하는 것. 다시 말해서 이렇게 why there, 왜 거기서, 아니면 so what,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질문에 도달하는 것에서 이 동명사구 전체가 주어고 이 전체를 다 삼 칭 단수 취급해서 means라고 단수 동사 왔죠. 이게 그런 질문에 도달하는 거, 왜 거기서 그리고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뭐가, 이런 의미, 어떤 그런 질문에 도달한다는 게 뭘 의미한다는가? Taking spatial arrangement, variation and interconnections. 이 spatial arrangement, 말 그대로 spatial 공간적인이라는 소리니까 그런 공간적인 어떤 arrangement, arrangement가 정리, 배열 뭐 이런 거죠. 정리나 배열. 공간적인 어떤 배열, 그리고 어떤 variation, 어떤 차이, 변화, 아니면은 그런 어떤 interconnection, 상호 연관성, 이런 것들을 어떻게 taking 받아들이는데 어떻게 seriously하게 받아들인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냥 어떤 뭐 장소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왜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서 그래서 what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런 것들 의문을 가진다는 것은 이런 공간적인 arrangement, 배열이나 아니면 어떤 variation, 변화나 차이나 변화나 차이나 아니면 그런 interconnectedness, 그런 어떤 연관관계, 어떤 상관관계 이런 것들을 아주 seriously하게 받아들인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어떤 장소 간의 어떤 그런 어떤 배열, 위치, 배치 아니면 그런 어떤 차이나 변화 아니면 그 장소들 간의 interconnectedness, inter, interconnections 이런 상호 연관성 이런 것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뭐 거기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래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렇게까지 생각하지도 않겠죠. Engaging in even the simplest day-to-day activities. 여기까지도 왜 engaging부터 시작해서 activity까지 다 동명사구 전체가 주어죠. engaging도 어디 어디에 관여하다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어디에 관여하는 거. 심지어 가장 간단한, the simplest한, 가장 간단한 어떤 매일매일 day-to-day activity. 그런 아주 간단한 매일매일의 활동에 관여한다는 것도 그래서 여기까지 동명사구 전체가 주어니까 전체를 다 삼 인칭 단수에서 이렇게 S 붙는 단수 동사 나오죠. 이런 매일매일의 아주 간단한 활동에 관여한다는 것도 requires, 뭐를 요구한다는 거야. 어느 정도의 appreciation, 인정이나 이해를 요구한다는 거. appreciation이 보통 감상, 감사 또는 어떤 진가에 대한 인정, 이해 이런 거죠. 뭐에 대한? spatial circumstance, circumstance 이런 것도 상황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어떤 공간적 상황에 대한 어떤 어느 정도의 appreciation, 인정이나 이해를 다 요구를 하는 거란 거. 매일매일 우리가 하는 그런 간단한 아주 단순한 활동들에 관여하는 것도. 결국 예를 들어서 뭐 어디에서 어떤 음식을 찾을지, 그래서 음식과 서비스를 어디서 찾을지, 아니면 뭐 how to get to workplace, workplace는 직장에 어떻게 갈지, and the like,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이런 매일매일 아주 하는 어떤 간단한 어떤 활동들, 그런 거조차도 어떻게 보면 그 주변 상황, 공간적인 어떤 상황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인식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란 거. 진짜 직장이 어떻게 갈지 그런 것도 공간적인 상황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은 어, 뭐 진짜 길치 뭐 이런 건 둘째 치고 진짜 어디 나가서 길도 못 찾을 거잖아요. 그렇죠? Moving up in scale. 스케일이 왜 규모라는 뜻으로 보통 많이 써요. 그 영화도 막 스케일이 큰 영화 이렇게 다. 스케일 규모를 좀 moving up 하면 좀 올려보면 without some awareness of 뭐 없이는 awareness 이런 말도 중요한 단어죠. 인식이라는 소리. aware가 알고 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있잖아. 뭐에 대한 인식 없이는 it's difficult to make a reasoned business or policy judgment. 이런 문장 it 가주겠죠? to부정사의 진주어로. 어떤 이 reasoned에서 reasoned 이런 말들이 왜 reasonable처럼 합리적인 이런 형용사를 쓰는 거죠. 뭔가 합리적인 비즈니스 사업적 또는 어떤 정책적, 원래 policy는 정책이죠. 합리적인 어떤 사업 또는 어떤 정책 판단을 make 내린다는 것이 어렵고 또 많은 게 이것도 to make sense of, make sense of 이해하다 그죠. 이해하다. 또 뭘 이해하는 게 어려워. 어떤 사건들을 이해하는 거나 아니면 또 똑같이 to grasp, to 부정사 영향을 받아서 grasp 이런 말도 understand처럼 이해하다는 소리요. 뭐 쥐다 잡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이해하다. 뭐 some of the basic forces, 아주 기본적인 힘. 어떤 기본적인 힘? shaping 현재 분사로 forces 꾸며서 뭐를 만들어주는 어떤 지구상의 어떤 생명을 shaping, 형성해주는, 만들어주는 그런 기본적인 힘에 대한 일부를 이해하는 거. 그런 게 뭐에 대한 인식 없이는 어렵다는 소리요. 여기 지금 뭐에 대한 인식인지는 뒤에 좀 보면 알겠죠. Locating a new store or public service. 여기까지도 locating부터 시작해서 서비스까지. 즉 어떤 새로운 가게나 아니면 public service, 공공 서비스를 위치시키는 것. 동사로 locate 위치시키다, 뭐 이런 동 위치시키다는 뜻으로 쓰니까. 그리고 어떤 가게를 새로 만들거나 아니면 공공 서비스를 어떻게 새로 만드는 것. 그런 것도 그 동명사 전체가 주어니까 전체를 다 삼 인칭 단수해서 여기 단수 동사죠. 이런 것도 뭐를 요구한다는 거야. Taking into consideration. Consideration 이게 take into consideration 이게 고려하다는 소리죠. 고려하다. 뭐를 요구한다는 required에도 이렇게 목적어로 동명사서 뭐 하는 거? 뭐를 고려하는 게 요구된다는 거야. Population distribution. Distribution에서 여기 이게 분포.
또는 뭐 배포, 나눠주는 거. 이 population distribution에서 인구 분포, 인구가 어떤 식으로 나눠져 있는지, 어떤 식으로 뭐 배포되어 있는지, 분포되어 있는지, 아니면 distribution 뭐 유통 이렇게 쓰기도 하죠. 여기서는 뭐 population distribution 하니까 인구 분포라고 보면 되겠죠. 인구 분포, 그리고 또 도로랑 어떤 utilities, 공공시설, 도로나 어떤 utilities, 이런 공공시설들의 위치, location, 그리고 socio-economic patterns. 이 socio-economic이니까 사회, 경제적인 그런 패턴들, and more, 그리고 더 이상, 뭐 더 많은 이런 것들을 다 taking into consideration, 고려하는 것을 요구한다는 거. 가게 하나 어떻게 보면 새로 만들거나 아니면 어떤 public service, 공공 서비스를 하나 새로 만들고 하는 것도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지리적인 어떤 환경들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인구 분포는 어떻게 됐고, 도로나 어떤 공공시설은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떤 그 어떤 지역의 socio-economic 패턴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것들까지 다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understanding why and where migration happens. 여기까지도 동명사가 전체가 주어죠. Migration 이런 건 이제 이주를 얘기하는 거죠. 이주. 옮기는 거, 이주. 즉, 이주가 why 그리고 where 어디서 일어나는지를 이해한다는 것은 지금까지 happens까지 여기까지 다 동명사고 전체가 다 주어. 이것도 전체를 다 삼인칭 단수 취급해서 여기 지금 단수 동사가 있잖아. 어떤 migration, 이주가 왜 그리고 어디에서 일어나는지를 이해한다는 것도 뭐를 요구한다는 거야? Consideration, 고려를 요구한다는 거. 무슨 고려? The political organization of territory. 그 영토의 territory. 그 영토의 정치적인 어떤 조직. 정치적 조직. 그리고 또 spatial consequences. 말 그대로 어떤 공간적인 어떤 consequences. 결론, 결과. 뭐에? 어떤 discrimination. discrimination 차별이, 차별. 차별, 그리고 어떤 socio-economic. 사회 경제적인 패턴, 어떤 차별과 어떤 사회 경제적 패턴의 어떤 그런 공간적인 어떤 결과들. 아니면은 the layout of the physical environment. 그런 물리적인 환경에 대한 어떤 레이아웃 면 배열, 배치 이런 거죠. 이런 환경, 물리적인 환경의 어떤 배열, 배치 뭐 이런 것들을 다 consideration, 고려하는 게 요구가 된다. 자, 그래서 어떤 migration, 대규모 이주나 이동이 why, 왜, 그리고 where, 어디서 일어나는지를 이해한다는 게 결국은 그 영역 내에, 영토 내에 있는 어떤 political organization, 정치적인 어떤 조직이 뭐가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이런 discrimination, 차별이나 아니면 socio-economic patterns, 사회경제적 패턴에서의 그런 어떤 공간적인 어떤 결과가 어떻게 무슨 영향을 미쳤는지, 뭐 결과 또는 뭐 영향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그래서 무슨 영향이 있는지, 아니면 그런 물리적 환경에서의 어떤 배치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려가 다 요구가 된다는 것. 그래서 그럼 여기에 있는 말.
뭐에 대한 어떤 인식 없이는 이렇게 어떤 합리적인 비즈니스 또는 어떤 정책 판단을 하기도, 그리고 어떤 사건을 이해하기도, 아니면 어떤 지구상의 어떤 생명을 형성하는 그런 기본적인 힘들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도 어렵다라는 거라서 뭐에 대한 인식 없이는. Why cross-cultural conflict will increase? Cross-cultural이란 말, 말 그대로 어떤 문화 간의라는 소리겠죠. 이런 문화 간의 conflict, conflict란 말 왜 갈등, 문화 간의 갈등이 왜 increase 할까? 증가할까? 대한 인식 없이는 이건 아닌 것 같죠? How phenomena, phenomena는 phenomenon, 현상의 복수 형태야. 현상들이 어떻게 arranged, 정리가 되는지, 어디에서? 지구의 어떤 표면, 지구 표면 수면에서 어떤 여러 현상들이 how are arranged, 어떤 식으로 배열이 되는지, 배열하다 뭐 정리하다 이런 뜻이 있죠. 어떻게 배열되는지 그런 것들을 인식하고 있는, 어, 가만히 있어봐. 이런 것들도 맞는 것 같다. 가만. 지구상의 어떤 여러 현상들이 어떤 식으로 are arranged, 배열되어 있는지, 정리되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인식 없이는 이런 이런 게 어렵다. 이것도 맞을 것 같은데, 이게 맞을 것 같은데, 일단 좀 보면, When the Earth's natural resource, natural resource는 말 그대로 뭐 자연자원, 천연자원 이런 거죠. 어떤 자연자원, 천연자원, 지구상의 어떤 자연자원, 천연자원이 언제 will be exhausted? exhaust가 고갈시키다는 소리니까 언제 고갈이 될까? 아니고 which places on Earth? 지구상의 어느 장소들이 places, 어느 장소들이 are damaged, 피해를 입을까? 뭐에서? Climate change, 기후변화에서 지구상의 어느 장소들이 피해를 입을까? 이건 전혀 뭐 위에 나온 말하고 상관없는 거죠. Who has the authority? authority가 권한 또는 뭐 권위 이런 소리고 누가 권한을 가지고 있나? 말, 의사결정을 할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냐? 뭐에 관한 의사결정? About territory, 영토에 관한, 이런 territory에 관한 이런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냐? 이것도 아니겠죠. 그럼 답은 이건 이 번이 맞겠네. 결국은 지구상의 여러 어떤 현상들이 how are arranged, 어떤 식으로 배열되어 있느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인식을 하지 못하면, 그런 거에 대한 awareness, awareness가 없으면, 즉 지구상의 여러 어떤 phenomena, 현상들이 어떤 식으로 지구 표면의 Earth's surface 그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 how are arranged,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한 뭐 some awareness, 어느 정도의 awareness, 인식이 없다면 이런 뭐 합리적인 아까 reasoned한 사업 또는 어떤 policy, 정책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 사건에 대한 make sense, 뭔가 이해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지구상의 어떤 삶을 형성하는 그런 basic forces, 그런 기본적인 몇 가지 힘들을 grasp, 이해하기가 어렵다. 뭐 그런 말 외에는 이 번 외에는 들어갈 게 없겠죠. 뭐 갑자기 뭐 사회적 문화 간의 어떤 갈등이 왜 증가할까 이런 것도 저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보다시피 뭐라고 그랬어? Geography, 어떤 지리학이랑 Inextricably, 아주 뗄래야 뗄 수 없게 불가분하게 그렇게 is associated with, 연관되어 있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where다, 어디. 그리고 이게 단지 왜 어디 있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why there, 왜 거기서 그런 일이 나느냐, so what, 그래서 이런 일이 그렇게 일어나면 그게 무슨 의미인지 뭐 이런 것들이 핵심 질문이라고 위에 쭉 한 걸로 봐서 뭔가 이런 이 지구 표면에 일어나는 여러 현상들을 어, 현상들이 how are arranged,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느냐, 어떻게 이렇게 순서가 어떻게 배열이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느냐, 배열이 되어 서로 어떻게 상호 관련이 되어 있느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awareness, 인식이 없으면, 어느 정도의 인식이 없으면 이런 이런 어떤 판단도 할 수 없고 이해도 할 수 없고 또 뭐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 삶의 어떤 지구상의 생명을 형성한 기본적인 힘에 대한 이해도 안 된다고. 그래서 하다못해 그랬잖아. 새로운 가게 하나나 아니면 뭐 public service를 하나, 공공 서비스 하나 위치시키려고 그래도 어떻게 인구 분포는 어떻게 돼 있고 도로나 공공시설은 또 어떻게 위치돼 있고 또 그 지역의 어떤 socio economic pattern, 사회 어떤 경제적 패턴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이해해야 된다고. 결국은 지구상 표면에 있는 지구 표면에서 phenomena, 여러 현상들이 how arranged, 어떤 식으로 are arranged, 배열되어 있는지에 대한 awareness, 인식이 없이는 이런 이런 것들이 다 어렵다는 이 말이 여기서는 제일 맞겠죠. 그리고 이 정도만 돼도 굳이 뭐 삼 점짜리 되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어. 정말 어려운 것들은 읽어도 읽어도 되게 이해하기 어려운 정말 옛날에 킬러 문항들 그런 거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진짜 막상 어떻게 보면 문제 내는 인간만 무슨 소리인지 아는 거. 문제 내는 인간 말고 다른 사람들은 진짜 이게 어디서 나온 글이고 또 이거 생뚱맞게 이것만 앞뒤 다 잘라놓고 이 부분만 봐가지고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들이 종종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킬러 문항 없애고 이 정도만 돼도 뭐 제일 어려운 문항 또는 뭐 준킬러 문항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으니까 사고의 폭이 예전보다는 그렇게 뭐 이렇게 아주 깊고 아주 큰 사고의 폭을 요구하지 않는 문제들도 많이 삼 점짜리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풀 수 있어도 되는데 이게 말이 뭐 이 정도 문제 푸는 게 뭐 쉽다 어렵다 뭐 그렇게 쉽게 판단하지만 대부분 애들한테는 다 어렵죠. 일단 뭐 기본적인 것도 못 푸는데 기본적인 문제들도 못 풀고 뭐 기본 단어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 한데 이렇게 좀 어려운 어떤 지문 내용들을 영어로 적어놔면 당연히 무슨 소리인지 어렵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안 하려고 하는 게 제일 큰 문제야. 국어든 수학이든 영어든 생각을 많이 안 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기본적인 것도 좀 진짜 암기를 해야 되는데 죽으라고 암기는 안 하잖아. 수학 공식 암기하기 싫고 영어 단어 암기하기 싫고 정말 암기하는 거 정말 정말 싫어요. 그러고는 막 빨리빨리 어떻게 풀어가지고 점수는 많이 올라가고 싶고 그게 되냐고. 조그마한 초딩도 게임 잘하려고 그러면 많이 해봐야 된다고 알고 이런 거 공부도 잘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많이 풀어봐야지. 응. 그래야지 정말 잘하는 방법이니까 잔머리 굴려서 그냥 어떻게 조금만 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얻으려고 그런 건 없어. 자꾸 그런 거 찾다 보니까 이상한 사기꾼들한테 자꾸 속는 거 아니냐고. 뭐, 뭐만 들으면은 무슨 뭐 강의만, 인강만 들으면은 되니, 뭐 아니면 무슨 프로그램만 구입해서 들으면 되니, 뭐 그런 말들을 그렇게 속는 게 다 어떻게든 좀 쉽고 좀 간단하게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만 하니까 그런 사기꾼들한테 속는가. 공부에 왕도가 없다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고. 정말 노력하는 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잔머리 굴리기 전에 이런 문제들 하나라도 더 꼼꼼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하라고. 오케이?